한국전력의 빚이 사상 처음으로 이백조 원을 돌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올해도 한전이 수조 원대 영업손실을 낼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내년에는 한전채 발행 한도도 한계에 부딪히며 최악의 상황에 내몰릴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. 한전의 반기보고서에 따르면 지난 유월 말 기준 한전의 총부채는 이백일조 사천억 원으로 사상 첫 이백조 원을 넘겼습니다. 현재 국내 상장사 가운데 가장 많은 수준으로 한전의 총부채는 지난해 말 백구십이조 팔천억 원에서 반년 새 팔조 원가량 증가했습니다. 우크라이나 전쟁을 계기로 급등한 국제에너지 가격이 전기요금에 온전히 반영되지 않아 이천이십일 년 이후 사십칠조 원 넘는 막대한 영업손실을 본 것이 총부채 급증의 주된 요인으로 보입니다. 지난해부터 다섯 차례 이어진 전기요금 인상과 올해 국제에너지 가격 하락에도 한전의 재무구조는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. 이에 일각에서는 올해 한전의 영업손실 규모가 약 칠조 원에 달할 거란 분석도 나옵니다. 문제는 한전이 내년 신규 한전채 발행 등 자금 조달에 심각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다는 점입니다. 한전은 한국전력공사법에 따라 원칙적으로 자본금과 적립금 합계의 다섯 배까지 한전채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. 현재 한전은 지난해 말 기준 자본금과 적립금 합계의 다섯 배인 백사조 육천억 원까지 한전채를 발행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예상대로 칠조 원의 추가 영업손실이 난다면 자본금과 적립금의 합이 십사조 원으로 줄어 한전채 발행 잔액은 약 칠십조 원으로 축소됩니다. 이는 현재 한전채 발행 잔액보다도 낮은 수준입니다. 한전은 하루 평균 칠십억 원, 한 달에 약 이천억 원을 이자로 지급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따라 한전은 이천이십일 년 이후 급속히 불어난 누적 적자를 점진적으로 해소함으로써 재무위기를 막기 위해서는 추가 전기요금 인상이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.